일단 카르마 강의 시작할게요. 카르마는 라인전을 잘해야 돼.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minion의 Q를 맞추면서 상대방 원딜 맞추기. 이게 진짜 중요한데, 왜 이게 중요하냐면 이게 카르마가 Q 데미지 이런 거 nerf 먹는 대신에 Q 범위를 엄청 많이 늘려놨어요. 그리고 궁극기 만트라 Q 같은 경우에는 라인전 할 때 무조건 원딜만 맞춰주는 게 좋아. 상대방 서포터보다. Q를 어느 정도 맞춰주면서 라인을 밀 수 있냐 없냐 그 차이로 이제 카르마 실력이 갈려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카르마로 라인전을 못 이기면 게임을 졌다고 봐서 무조건 유성 들어줍니다. 유성. 그리고 밴은 무조건 노틸러스. 노틸러스가 제일 카운터예요. 그래서 키포인트가 라인을 밀어야 돼. 무조건 라인을 미는 게 유리한 거예요. 그리고 참고로 이 캐릭터 들고 다이아 이상 못 찍는다. 말이 안 됩니다. 진짜로. 이건 다이아 찍기 딱 좋은 캐릭터야. 항상 이야기하지만 다이아까지 너무 좋아. 애들이 라인전에서 정신을 못 차려. 룬은 무조건 고정. 얘는 라인전을 빡세게 해야 돼서 절대 집중 찍어주고, 이렇게 적응형 2개 해서 라인전을 빡세게 하는 거예요. 비스킷 찍어주고. 절대 약 파는 거 아니에요. 내 강의 진짜 10번만 반복해서 들으면은 다이아를 못 찍을 수가 없어. 룰루도 바릅니다. 노틸 빼고 다 발라요. 노틸 빼고 진짜 잘하는 쓰레쉬, 파이크만 아니면 다 이겨요. 질 수가 없어요. 우리 원딜은 웬만해선 바루스, 이즈리얼 이런 poking champ가 좋겠죠. 템은 무조건 슈렐리아, 그 다음에 시감. 자, 보면은 일단 라인전 보면 라칸 상대로는 카르마가 진짜 좋아. 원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원딜의 컨셉을 잘 맞춰줘야 되거든. 특히 직스 같은 경우에는 얘는 한방 싸움보다 무조건 지속딜이야. 나도 지속딜이잖아? 그럼 얘네는 한방 싸움이 되겠죠?
환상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칸이니까. 최대한 라칸 W 피해주면서 계속 짤딜 넣으면서 상대방을 압박해주는 거지.
미니언 생성까지
여기서 키포인트가 이제 상대방 minion에 맞추면서 상대방 원딜까지 맞춰주는 거거든요. 그걸 잘 보셔야 돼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그거를 해야지 카르마로 이기기가 쉬워. 상대방 원딜 견제도 잘 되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일단 이거 혼자 먹어야겠다. 안 와가지고 먹어주고. 지금 여기까지 시야 따줬죠, 이걸로?
해답이 내 안에
리신 아마 여기 서 있는 거 보니까 정보프고, 그리고 이제 리신이 넘어와서 blue를 뺏어 먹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 ward 박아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일로 가는 것도 보이고 일로 가는 것도 보이니까. 저런 벽 넘는 챔프는 우리 blue를 바로 올 수 있어서 우리가 역법인 거 알고 있으니까.
따위
얘는 정법이죠. 보였으니까. 여기서 이제 카르마는 우리 팀이 역법 해주고 상대방 정법 보면 여기서 서서 이거 못 먹게 하는 것도 좀 좋아요.
라스리안 어운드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무조건 맞출 수 있으니까. 상대방이 좀 빨리 왔죠? 생각보다. 어쨌든 하나 놓치게 했고, 이게 보면 이 minion을 맞추면서 맞추는 게 좀 중요하거든요. 라인을 밀 수 있게.
그리고 이제 우리 원딜이랑 좀 반대편에 서져 있는 게 좋아. 얘가 만약에 위로 올라오면 내가 아래로 내려가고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맞춰주는 거야.
우리가 감내한 고통은 우리 성장.
미니언이랑 상대방 챔피언이랑 같이. 그러면 얘는 위도 신경 써야 되고 아래도 신경 써야 되거든, 상대방 원딜이.
사 엘사 티리
뭐 이런 식으로 정신 못 차리죠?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뭔가 크로스 느낌으로 이제 poking을 계속 던지는 거지. 좌우로 째끼면서 계속 미니언 맞춰주면서 상대방도 같이 맞춰주고, 이러면 라인이 자동적으로 밀려요. 그리고 지금은 타워 거의 근처니까 이런 식으로 미니언 맞추면서 상대방 챔피언 맞춰주면 쉽죠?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그러니까 상대방 챔피언을 맞추려고 하지 말고 미니언을 맞추려고 하면은 자연스럽게 맞아. 이게 범위가 길어가지고.
사 엘사 티리비.
그리고 RQ는 무조건 상대방 원딜한테만 정신 못 차리게 타워 좀 먹어주고 이런 식으로 맞추기 쉽죠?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애들이 이걸 잘 못 피해요. 이래서 다이아를 찍기가 쉽다는 거야. 미니언을 맞추면 돼, 미니언을. 계속 화나가지고 들어왔는데 우리는 3렙이지.
평화가 함께하시 알고 덤비.
지금 너무 좋죠? R 돌면은 또 상대방 원딜한테 맞춰주고, 사거리 기니까 미니언 맞춰주고. 지금은 이제 상대방 정글이 와도 저희가 이기겠죠?
집중하세요. 악당을 처치하는 건 자신이 악당이 될 줄도 모르죠.
2대3? 다이브죠? 우리 정글 왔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그냥 내가 맞더라도 그냥 딜교환 엄청 하는 거야. 그냥 포션도 먹어주고 다이브 칠 거니까 라인 밀어줄게요. 그냥 너무 좋죠 지금. 이러면 빼야지. 이러면 빼야지. 이러면 상대방 템포 빼서 미드 라인만 이득이거든요? 상대방이 대처가 너무 좋았고. 아이고 못 맞췄네. 리신 왔죠? 빼야죠.
흔들리지 말아요.
리신 왔으니까 빠지고.
해답은 내 눈에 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우리 원딜이 잡아주나? 아, 나 죽었네. 우리 원딜이 킬이 아니라서 텔포라서. 아, 제발. 아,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라인 좋거든요? 우리 얘는 텔포 있고. 여기서 저는 신발 사줄게요.
아이오니아가 변하는 제 역시
어차피 얘네가 나 한 방에 못 죽일 것 같아가지고, 한 방에 죽일 것 같으면 루비 수정 사야 되고, 만약에 한 방에 못 죽인다, 그럼 신발 가지고 poking하는 거야. 어쨌든 라인전 강점으로 좀 잘 살린 거거든요 이게.
하나된 마음으로
상대방을 계속 불렀잖아, 상대방을 억지로. 뭐 미드 라인 이득 받고. 그래서 어쨌든 이득이에요. 직스랑 할 때 방금 조심해야 될 게, 님들도 직스랑 할 때는 얘는 거의 웬만해서 텔포로 된단 말이야. 그래서 힐이 없다는 거 좀 인지 좀 해줘야 돼. 제가 방금 인지는 했는데
우리가 감내한 고통은 우리 성장을 가엔나 키리비.
죽을 줄 몰랐네요. 어쨌든 계속 이렇게 poking해주고. 그래서 카르마는 첫 집까지가 진짜 중요해. 첫 집에 어느 정도 이득을 받냐. 지금 타워 한 칸도 깎고 상대방 불러가지고 좋죠 지금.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라인 이렇게 먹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먹어도 괜찮아. 그만큼 CS 먹은 값 하거든요. 여기서 미니언이 우리가 더 많지? 안무빙 쳐줄 준비하고.
가엔나 키리비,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이건 아랫바위가 저일 거죠. 상대방 bottom 못 올라오고 우리만 올라올 수 있으니까.
게으름 따위 내 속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그모 상대할 때는 코그모 W 빠졌을 때 딜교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각이 잘 안 나오긴 해요. 사실 우리 원딜이 비원딜이라
라스리안 온비.
지금 좋죠. 계속 R은 IQ는 상대방 원딜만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라인 미는 게 좋겠죠? 지금부터 라인 쳐주고 스킬도 던져주고. 어차피 저는 비스킷에다가 마순팔이라서 마나 잘 차죠. 팝이고. 지금 상대방 정글도 없고 미드도 없으니까
자신을 다스릴 수 있다면 곧 모두를 다스릴 수 있다.
압박 빡세게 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돈 먹어주고 계속.
라스리안 온비.
나이스. 안 맞을만 했는데 맞았네. 여기서 우리 다이브 온다고 저기 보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라인을 쳐 그냥. CS 먹든 말든.
알고
그쵸? 백업 봐주고. 얘 노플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아까 그 상대방 미드만 텔포 타서 온 거 보답받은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 빠르게 밀어주고. 이렇게 하면은 진짜 라인전 다 이긴 거야. 이런 식으로 수백 칸만 하면은 다이아를 못 찍을 수가 없어요.
변화를 두려워해.
이 캐릭터는 진심으로. 지금 이미 라인전 다 이긴 거야. 이게 뭐 킬은 별로 못 먹었지만 골드를 진짜 많이 뜯은 거거든? 여기까지만 쳐주고.
집중하세요.
개꿀. 여기서 이제 카르마로 보통 이거 욕심 부리시는 분들 많은데 이게 훨씬 더 좋아요. 점화석이. 그러니까 얘의 단점은 이제 한 방에 터지냐 안 터지냐 그 차이거든요.
아이가 변화는 제
근데 이게 체력이 붙어 있어서 이게 훨씬 더 좋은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실상 벤틀리 거울을 간다고 해도 AP가 그렇게 별로 안 올라요. mana가 부족한 것도 아니고.
흔들리.
라칸 올라왔죠? 라칸 올라와서 아마 이쯤에 왔을 거야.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그래서 살짝 와주고. 저기 보였죠? 뭐 와드 박았을 수도 있으니까 렌즈 한번 돌려주고.
집중하세요.
와드 없죠? 지금 여기 대기빵하고 있는데 라칸이 6렙이 아니죠? 6렙이 아니라서 가도 돼요.
사 엘레사 티리비.
라칸이 6렙이었으면은 조심해야 되는데, 그래서 계속 라인 밀어주고 똑같이 라인에다가 Q 써주면서 라인 밀어주고.
평화가 함께하시길. 하나된 마음으로
그래서 이제 카르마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라인 푸시를 해줘야 돼. 근데 라인 푸시하기가 너무 좋아, 캐릭터 특성상.
적을 처치했습니다.
삼거리도 와드 박아주고요.
우린 반드시 정의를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우리가 라인을 밀 때 어떤 걸 조심해야 돼?
사 엘레사 티리비.
디테일을 조심해야 돼.
흔들리지 말아요.
그래서 여기다 핑크 박아주고, 원래 렌즈 돌리는 게 좋거든요. 핑크는 여기다 유지시켜주고,
학살 중입니다.
지금 코그모 W 빠졌을 때 가서 딜교 한번 살짝 해줄라 하고, W 빠졌으니까 코그모도 자연스럽게 빠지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좋고, 지금 타워 쳐주면서 직스 타워피 만들어줄 거야 하고,
평화가 함께하시길. 무슨 일이 있어도 평화가 최우선입니다.
잡았죠? 너무 좋죠 지금. 지금 상대방이 아마 원딜이 멘탈이 나갔을 거야, 이 정도 됐으면. 디테일 와드 한 번 더 체크해주고, 이런 라인 푸시 할 때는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흔들리지 말아요. 전쟁 속에서 지혜를 발견할 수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칸을 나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디테일이 제일 조심해야 돼. 이렇게 라인 미는 상성일 때는 항상 디테일 와드 체크해주고, 이거는 라인 먹지 말고 기한 타고, 왜냐면 이제 집탄 빨리 안 잡으면 어차피 저 할 거 없거든요.
전통과
여기서 원래는 빨리 저 전령을 쪄줘야 되는데 제가 핑크 하나 욕심부린다고, 이거는 상대방이 싸운 건 게 잘못이지.
게으름
왜냐면 트페가
제압되었습니다.
원래는 상대방이 잘못한 거거든? 팀이 너무 못했어요 방금.
제압되었습니다.
방금 말이 안 돼. 지금 3kill 루시안이 저거 하나 못 잡는 게 말이 안 돼. 여기서 라인 클리어만 해주고, 어차피 아무도 못 먹거든요 우리 팀.
가엔나 키리비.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라인 클리어 계속 해줄게요.
흔들리지 말아요.
라인 클리어 한 번 더 해주고, 만약에 50 오면은 플래시까지 쓰면서까지 잡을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잡았죠? 봐봐, 방금도 미니언 맞추니까 자연스럽게 트페 맞는 거 보이죠?
라스리안 온비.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아요.
미니언에다 또 써주고,
평화가 함께하시길.
트페 노플이고, 라인 또 써주고.
집중하세요.
여기서 이제 용 먹고 스카너 전령 가지고 미드 타워를 부시든가 top 타워를 부시는데, 웬만해서 미드 타워 부시는 게 좋겠죠?
알고 덤비시. 평화가 함께하시길.
직스라서. 너무 좋지? 직스라.
해답.
미드 타워 좀만 두드리고 직스 W랑 같이 해서 부시죠 이거.
흔들리지 말아요.
신발은 무조건 쿨간식 하는 게 좋아요. 너무 좋죠 지금.
적을
집중하세요.
저도 좀 쉴게요 이거.
처치했습니다.
아이오니아가 변한 게 평화가 함께하시길. 라스리안 온리.
아이고, 라칸은 아닌데.
집중하세요.
또 미니언에다 계속 Q 써주고.
우리가 감내한 고통은 우리
지금 이제 저기다가 직스가 W만 쓰면 타워 부실 수 있죠.
사 엘레사 티리비.
좋죠. 완전 좋아요. 지금 운영 깔끔해요. 너무 좋아. 이게 bottom이 타워를 너무 빨리 부셔가지고 이 운영이 되는 거거든? 그러면 이제 카르마로 라인전 이겼고 뭐 괜찮은데 왜 이렇게 킬 스코어 차이가 안 나지?
우린 단지 흔들리지 말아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사용으로 굴려야겠지. 사용?
사 엘레사 티리비.
사용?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어떻게 죽였어?
하나된 마음과 정신.
요번 턴에 집탐이죠. 미드 가운데 와드 봐가지고 집 가서 슈렐리아 사와주고.
평화가 함께하시.
사용으로 굴리면 너무 게임 이기기 쉽죠. 그래서 용을 잘 챙겨야 돼. bottom이 이렇게 이기는 판은 용 4stack 쌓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여기서 top은 신경 쓰지 마. 이제 top은 여기서 top 부시는 거는 좀 욕심이고 사이드 캐릭터들이 알아서 부셔줘야 돼.
포탑 방패가
미드 라인 밀어주고 또 사이드 붙어주는데
내가 아이오니아의
적을
여기서 이제 직스랑 할 때 꿀팁이 뭐냐면 직스는 어차피 혼자 있어도 라인 클리어가 너무 쉽거든?
룰
얘가 진짜 던지는 거만 아니면 안 죽는단 말이야. 이렇게 너무 까불지만 않으면 안 죽어. 그래서 이럴 때 미드 가지 말고 라인 클리어 보세요. 미드 가지 말고 정글 쪽에 무조건 붙어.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쟤는 혼자 하는 캐릭이야. 미드 가는 순간부터는 알아서 클리어하고 다 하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시야 따주고 직스 버려 그냥. 직스는 알아서 하는 거야. 캐릭터 혼자서 알아서 하는 거. 제 텔포도 있고 뭐
우리의 의지는 확고합니다.
알아서 해주고 정글 도와주고.
흔들리지 말아요.
지금 보면 이제 용이 아직 2분 남았잖아. 2분 남았을 때 어디로 시야 따는 게 좋냐면 사이드 캐릭터가 두 개가 있잖아요.
가엔나 키리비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오공이 있고 루시안이 있어.
평화가 함께하시.
그러면은 어느 쪽 봐주는 게 더 좋을까? 루시안 쪽 봐주는 게 더 좋겠죠? 왜냐면 오공은 뭐 탱커인 것도 있고 도망 스킬도 있고 좀 도망하기 쉽단 말이야.
집중하세요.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루시안은 잘 죽으니까 루시안 쪽을 봐주는 게 좋아요. 방금도 죽었죠? 어떻게 보면 제가 시야 따러 가는데 뭐 오브젝트가 중요하지 않다. 그러면 이제 시야 딸 때 오공 쪽으로 따는 것보다 루시안 쪽으로 따주는 게 좋겠지?
내면에 있
근데 여기서 뭐 그것도 중요하긴 한데 정글 쪽에 붙는 게 중요해. 뭐 만약에 정글이 잘하는 애라면 제가 방금 말한 거 알고 루시안 쪽에 무조건 붙어줄 거거든요? 미드 라인 알아서 클리어하죠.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계속. 나는 스카너 쪽에 붙어서 루시안 쪽에 붙는 거야. 어차피 오공은 알아서 살 거니까. 저 미드는 솔직히 무시해야 하는 게 좋고.
집중하세요.
잡았죠. 그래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알고 덤비시죠.
미드 가도 아무런 이득이 없지 지금은. 이제 트페를 죽였으니까 상대방 레드 쪽 시야 따면서 다음 용까지 준비해주고, 사용만 챙기면 깔끔하죠 지금 게임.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실상 여기서 싸울 필요도 없었지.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립니다.
근데 뭐 상대방이 잘린 거니까 뭐 할 거 없으니까 미드 타워 부셔주고.
가엠나 키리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지금 여기서 이제 상대방 디테일 조심해야 되지. 트페 궁이랑 트페 살아나니까 바로 타죠. 도망가고.
흔들리지 말아요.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너무 얄밉지 트페 입장에서.
집중하세요.
이거 못 잡으면 큰일 나지 이거.
라스리안 온비 평화가 함께하시.
근데 못 잡았죠? 상대방이 던지는 거긴 던지는 거지만 게임이 너무 답답해서 이렇게 게임을 하는 거야. 아니 트페로 top 죽여줬지 bottom 봐줬지 다 했는데 게임이 불리하잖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 그러겠어.
제압되었습니다.
직스랑 나랑 계속 상대방을 이제 가둬놓고 패니까 이제 정신 못 차리는 거야. 오브젝트도 못 챙겨. 이거 용 챙기는 게 좋지. 제가 아까 말했듯이 지금 전령 보는 거보다 용이 더 좋지. 얘는 그냥 신나가지고 이제 그냥 막 싸우는 거고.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루시안이 용 먹을게요. 이 게임을 완벽하게 이기려면 저런 거 쫓아다닐 필요 없어. 용만 먹으면 돼. 용.
라스리안 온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혹시 모르니까 핑크 봐가지고. 이게 제일 중요한 용이거든요. 세 번째 용. 심지어 불용이라 만약 용을 먹으면 게임 더 쉽게 가지.
흔들리지 말아요. 우유부단함은 곧 패배입니다.
직스는 봐줄 필요 없죠. 라인 클리어 지가 알아서 다 잘하지.
평화가 함께하시길.
죽으면 누구 잘못? 직스 잘못. 내 잘못 아님. 그럼 애초에 직스를 했으면 안 됐어. 계속 죽을 거였으면. 그래서 또 루시안 쪽 붙어주고, 루시안 집까지 이것까지만 부셔주고 선 넘으면 안 돼.
신념으로 맞서 싸우겠어요.
여기서 이제 좀 미드에서 백수 해야 돼.
흔들리지 말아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서 뭐 미드 가운데 와드 있으면 지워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생각만 하면 돼.
집중하세요.
뭐 하냐면, 우리 정글이 저 골렘 먹고 뭐 할까?
하나 되
기한 탔네? 그럼 나도 기한을 타는 거야. 그럼 얘가 기한 타고 뭐 하겠어? 늑대 먹고 두꺼비 먹고 bottom 봐주겠지? 근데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루시안 게임이라고 했잖아. 루시안 쪽으로 시야 따줘야 된다고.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포탑을
지금 만약에
것입니다.
파괴했습니다.
얘가 레드 먹으러 간다. 얘 욕심쟁이야. 레드를 왜 지가 먹어? 근데 제 위치 보였죠? 봐봐. 이걸 봐줬으면 어떻게 됐을까? 두 명 자꾸 게임 터졌어 지금. 두꺼비, 지금 두꺼비 먹고 내려왔지 지금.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그렇지. 이렇게 해줘야지. 이게 운영이야. 이렇게 해야지 이 게임 이기기 쉬워요. 50 쪽은 봐줄 필요가 없고 루시안 쪽만 봐주면 되지.
흔들리지 말아요.
상대방도 리신 입장에서 50 잡는 게 쉬울까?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루시안 잡는 게 쉬울까? 당연히 루시안 잡는 게 쉽겠지. 그리고 루시안 노릴 수밖에 없는 거야 저렇게 땅굴로. 그래서 뭐 할 거 없으니까 저는 top은 너무 멀잖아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이럴 때 그냥 bottom 부셔주는 게 좋아. bottom 부셔주는 게 좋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차피 저 스카너가 죽으면 스카너 잘못이거든?
흔들리지 말아요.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끝났죠 게임? 상대방 오픈이죠? 어때? 이기기 쉽지? 근데 카르마를 하게 되면은 10판 중에 거의 한 7판 8판 이런 판이 나올 거야.
평화가 함께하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다이아가 찍기가 쉽다는 거예요. 상대방 원딜이 정신을 못 차려서 멘탈 나와가지고 다이브도 치기 너무 좋고, 지금 사실상 KDA 보면은 뭐 스카너가 잘한 것처럼 보이겠지만
악당을 처치하기 위해 자신이 악당이 될 필요는 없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중하세요.
그 게임 구도 자체는 직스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 엘라, 사, 티니디.
나랑 같이 만든 거거든.
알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강의 여기까지 할게요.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